얼마지? 80원밖에 없는데 지금. 벨트. 어? 44. 살까? 44원 비싼데? 살까? 비싼데? 제작도 돼요? 미스릴 벨트가? 신구 벨트. 어? 아, 아니네. 미스릴 벨트. 아, 만들어지네. 나 철 존나 많아. 이거 한 번도 안 썼어. 이거 미스릴 세트 갑옷 사람들이 제작할 때 나는 그거 제작 안 했거든. 다 만들어버리자. 제작하는 방법이 있네. 벨트. 미스릴 벨트. 고급 가죽. 제작. 이걸 다 만들어볼까? Max. 이 아젠 존나 많이 들어가네. 자, 미스릴 벨트를 띄워봅시다. 3만 띄우면 돼. 일단 기본적으로 3 띄워서 쓰더라고. 바로 날아가면 미스릴 반지 3 간다. 아, 나이스, 나이스. 돈 벌었다. 일단 반지 3 만들었어잉. 제발! 아, 씨. 하, 존나 아깝다. 아, 씨발, 개 아깝다. <laughs> 제발. 어? 주문서 어디 갔어? 오케이. 아니요, i7이에요. i7. 잠깐만. 2까지 가자. 그렇지. 그렇지. 하나 나오겠다, 이거는. 야, 소리 형이 저기 하이네 그거 생일 케이크 좀 잡아달래. 잘 떴죠? 둘 다 띄워서 하나는 팔아먹어야지. 아, 근데 둘 다 각인이구나. 리니지는 좌딱이지. 좌딱! 나이스. 오, 이거 방어가 많이 올라가네. 잠깐만, 미스릴 벨트. 이거 됐고. 일단 요거는 날려야 되겠죠? 주문서가 없다. 주문서 하나 만들까?
아수라 발발타. 그렇지. 오, 4도전. 4되면 뭐 되는 거지? 오, 방, 2방이 더 오르네. 정확했죠? 4 도전해야 되니까 하나 더 만들었지. 주문서를. 4가 진짜 안 뜬다고요? 몇 프로인데? 이거 강화 퍼센트는 안 나오나? 뜨면 대박이라고? 진짜요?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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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이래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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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원래 러쉬를 좀 잘합니다. 저 이거 6짜리 화기랑 이거 20만원에 뛰었어요. 다. 액세서리. <laughs> 20만원에 뛰었습니다. 20만원. 6 위세 팔찌, 6 화령귀걸이, 5 지령귀걸이. 블랙 프라이데이 패키지인가? 꼬고 해가지고 제가 러쉬를 좀 합니다. 리니지 21년차라서 개꿀띵.